안녕하세요, 박수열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실 집은 인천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있는 신축 빌라 현장인데요. 자, 일반 빌라하고 다르게 여기는 단지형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형 빌라로 나와 있다 보니까 많은 세대가 거주하고 있어서 일 층에 내려가도 상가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주차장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빌라에서는 보기 힘든 주차장 공간인데 일반 아파트처럼 이렇게 굉장히 넓은 주차 공간과 지하 주차장까지 모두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잔여 세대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얼마 남지 않은 잔여 세대는 할인도 많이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인기가 굉장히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평수가 상당히 넓습니다. 집안의 평수 넓은데 분양가는 또 저렴해요. 저렴한 분양가에다가 넓은 평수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희소식일 것 같으니까 남은 잔여 세대 놓치지 말고 빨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그럼 올라가서 실내 안내 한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복층과 테라스까지 나와 있는 현장이에요. 전실 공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우측 벽면으로는 신발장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총 키 큰 장 여섯 칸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많은 양의 신발을 많이 좀 편안하게 보관하실 수 있게끔 상당히 넓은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신 거울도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어, 그리고 반대쪽 벽면에는 이제 또 팬트리 수납 공간이 있네요. 자, 전실 공간부터 안쪽에 이렇게 넓은 팬트리 수납 공간이 있어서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시스템장 같은 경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되고 있기 때문에, 어, 편안하게 그냥 사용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 공간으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안쪽 공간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복도 형태로 해서 실내 공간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자, 쭉 들어오시면은 <clears throat> 거실 공간과 주방 같은 경우는 일체형 구조로 해서 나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거실, 주방 모두 넓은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복층 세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픈형 복층 공간으로 나와 있어요. 자, 오픈형 고-, 복-, 오픈형 복층 공간이다 보니까 거실에서 층고가 굉장히 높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 먼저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거실 앞쪽에 view를 보시면은 막힘은 없습니다. 주택가들과의 동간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답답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그런 거실 view가 확보가 되어 있네요.
자, 소파월 벽면 같은 경우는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사, 오인용 사이즈 소파 편히 두실 수 있게끔 공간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월 벽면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소파 색상은 원하시는 거 어떤 색상으로 둔다고 하셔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반대편에 아트월 벽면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실폭도 이렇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큰 사이즈의 티비 좀 편히 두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주방 공간도 한번 볼게요. 주방은 일단 디귿자 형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디귿자 형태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동선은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나와 있고 주방의 환기창도 크게 나와 있어서 요리하고 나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사-, 직사각형 모양의 사각 싱크볼과 옆쪽에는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작은 사이즈의 아일랜드 식탁이 디피는 되어 있, 어, 세팅 제공은 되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옆쪽으로 해서 사 인용 식탁을 하나 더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의 기본적인 냉장고 자리는 한 칸 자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김치냉장고 자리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주방 옆쪽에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키 큰 창 또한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키 큰 창 같은 경우는 전자레인지하고 밥솥 수납하시기 굉장히 좋게끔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다용도실 공간에 이제 김치냉장고 자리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여기 왼쪽 벽면에 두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정면에는 세탁기하고 건조기 두실 수 있게끔 넓은 공간 나와 있습니다. 주방 옆 공간에 세탁실 겸 넓은 다용도실 공간이 있어서 공간 활용하시기도 너무 좋게끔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우선은 안방 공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에 베란다 공간과 그리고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 공간이 안쪽에 이렇게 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드레스룸 공간에는 기본적으로 붙박이장과 화장대까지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옵션이 굉장히 좋게 들어가 있네요. 안방 침실 공간에도 이제, 어, 그 여러 가지 가구를 배치하셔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침실 공간도 넓게 잘 나와 있어요. 붙박이장이나 아니면 침대 같은 경우 침대도 좀 큰 사이즈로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베란다 공간도 한번 볼게요.
자, 안방에 있는 베란다 공간, 여기도 이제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수도랑 배수가 세팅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여기 공간도 세탁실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이나 아니면 안방 욕실 둘 중에 원하시는 공간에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 공간도 한번 볼게요. 어, 안방 욕실도 이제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뭐 빌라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욕실의 구조인데요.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샤워 부스가 안쪽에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세면대하고 양변기가 있는 공간은 건식으로 좀 편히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랑 코너 선반 전부 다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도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가 상당히 넓네요. 어, 뭐 성인이 사용하시기에도 정말 충분한 그런 방 크기로 나와 있다 보니까 가구들도 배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침대 책상뿐만이 아니고 뭐 큰 책장이나 붙박이장도 편히 두실 수 있게끔 넓은 방 사이즈가 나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 장치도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세 번째 방도 한번 볼게요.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에어컨뿐만이 아니고 붙박이장까지 추가적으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방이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공간 활용하시긴 정말 편할 것 같아요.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침대랑 그리고 맞은편 벽면 쪽으로 해서 책상 정도 하나 배치하시면은 상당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 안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는 곳과 안 되는 곳은 차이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다음은 메인 욕실 공간 넘어볼게요. 아, 메인 욕실도 이제 상당히 예쁘게 잘 나와 있는데요. 아래쪽에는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욕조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작지 않아서 반신욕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시, 좋으실 것 같아요. 코너 선반과 이렇게 위쪽에 샤워기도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 위쪽에 젠다기 선반까지 완벽한 메인 욕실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래층 공간은 이렇게 전부 봤고요. 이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복층 계단 올라가시는 공간 같은 경우는 철제 손잡이가 튼튼하게 나와 있어서 손잡이 잡고 천천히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정감 있게 좀 올라가실 수 있게끔 나와 있어요.
자, 복층 공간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층고죠. 이 복층 층고만 봤을 때는 어, 뭐 이 층 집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메인 거실 공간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나와 있는데, 중간에 환기창도 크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안쪽 끝에 층고가 좀 낮은 공간 같은 경우는 창고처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안쪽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양옆으로 큰 창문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이 방 공간도 양옆으로 큰 창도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와 있어서 일반 침실 공간이나 아니면 작업실 공간, 어떤 용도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복층 공간이 층고가 높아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자, 마지막 외부 테라스 공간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바깥에 있는 이제 야외 테라스 공간인데요. 이 야외 테라스 같은 경우도 공간이 넓어요. 왕테라스, 광폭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테라스에다가 뭐 큰 파라솔 같은 거 하나 펴놓으시고 차 한잔 마시는 공간이나 아니면 가족분들 뭐 가끔 올라와서 바비큐 공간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집 옥상에 올라오면은 이렇게 크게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공간 활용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복층과 테라스가 있는 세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복층 같은 경우는 잔여 세대 얼마 남지 않아서 좀 빨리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